그러니까 아, 나도 모르겠다.
됐다! 도착했다!
페넬로페, 다음은 네가 올라가. 이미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슬라이는 좁은 곳에서도 점프할 수 있어. 저 대나무 죽순들은 공간이 별로 넓지는 않지만 슬라이면 저걸 밟고 충분히 뛰어오를 수 있어.
잠깐 기다려봐. 내가 할 수 있는지 어디 한번 해볼게.
근데 저 얼음이 문제야.
좋아. 슬라이가 점프를 하려면 좀 더 많은 도약 지점이 필요하겠다. 문제는 어디서 찾느냐 하는 건데, 해답은 각각의 죽순을 중간 지점까지 쪼개서 발판의 수를 두 배로 늘리는 거야. 하지만 얼음이 너무 얇아서 그 위를 못 걷겠다. 그러니 손으로는 할 방법은 없고 내 원격 조종 자동차는 무게가 가벼우니까 나무 쪼개는데 이용해보자.
완벽해. 기가 막힌 방법이다.
좋았어! 슬라이를 위해서라면. 난 슬라이가 체조 선수처럼 나는 게 너무 멋지더라. 잘했어. 이 작은 아가씨한테 포를 하나 장착했어. 장작 패는 데는 이것만 한 게 없지. 젠장, 과열됐잖아. 아, 이런, 얼른 식혀야 하는데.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세 개 중 한 개 남았다. 오케이! 어서 시작해, 슬라이. 모든 것이 너의 생각대로 되기를 바랄게.
어, 고마워. 아주 훌륭한데.
별 말씀을. 언제든 말만 하라고.
아우, 슬라이, 빨리 위로 올라가서 머레이와 합류해야 하지 않을까?
어, 알았어.
저 톱니바퀴들의 지지대를 부셔버려.
정말이야?
톱니바퀴의 상태를 불안하게 만드는 게 이번 작전의 핵심이라니까.
내 품 안으로 뛰어들면 널 위로 던져줄게.
여긴 다 했어.
잘했어. 톱니바퀴의 상태가 불안해졌어. 이제 내가 화살을 쏴서 불을 붙일게. 로켓마다 한 발씩만 쏘면 될 거야. 톱니바퀴가 돌아가려고 해. 스승님, 할 수 있으시겠어요? 맞습니다. 경비병들의 도움을 받아서 저 두 개의 로켓 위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Oh, hiya.
수고하셨어요. 저기 떨어져 있는 톱니바퀴를 임시 승강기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말하다. 아, 바바다.
맞습니다. 팬더킹은 명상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귀에 대고 악이라도 써볼까?
안 돼. 명상에서 깨어나게 하려면 팬더킹의 정신세계로 들어가야 해.
그럼 구멍을 뚫을까?
아니, 정신교감을 해야 한다는 거야.
하이바다다.
슬라이, 팬더킹 옆에 앉아. 스승님께서 너와 팬더킹의 영혼을 연결하실 거야.
이제 보니 악명 높은 쿠퍼 도둑단의 지팡이를 가지고 있구나. 나한테 복수하러 여기까지 왔나?
너구리의 대도 비법서를 다시 훔쳐가려고?
우와, 지금 이건 내가 널 박살내던 날의 재방송 같은데.
쓸데없는 도시 몇 곳 눈 속에 파묻었기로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지? 넌 그저 나 같은 도둑놈이라고.
어, 그런데 너 내 말 듣고 있긴 한 거야?
어리석은 녀석, 버릇없이 까불다가는 뜨거운 맛을 보게 될걸. 그래도 쿠퍼 가문의 조상들 체면을 봐서 너의 무덤 위에 내 새로운 명작 불꽃놀이를 한편 선사해 주도록 하지. 이름하여 화염관!
아, 이런.
천둥 손바닥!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차! 부민첩! 화염 회전차! 부민첩! 천둥 손바닥! 천둥 손바닥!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차!
정신 차려. 이건 네 머릿속의 세계야.
내 정신은 말짱하다. 널 날려버릴 생각뿐이라고.
이봐, 난 널 도와주러 왔어. 과거에 묶인 너를 끌어내려고.
정말 날 도와주러 왔다면 거기 얌전히 서서 내 불꽃 공세리나 실컷 받아라. 부민첩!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차! 화염 회전차! 화염 회전차! 부민첩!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차! 천둥 손바닥! 부민첩! 화염 회전차! 화염 회전차!
넌 그저 미치광이 살인마로 변한 소심한 폭죽 예술가에 불과하다고.
내가? 내가? 한번 확인해 보자고.
부민첩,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창, 화염 회전창, 부민첩, 화염 회전창, 화염 회전창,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창, 부민첩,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창.
어떻게 끝났는지는 알잖아. 난 이미 널 한 번 이겼으니까 또 이길 수도 있어.
내가 너에게 지다니 말도 안 돼. 난 천하무적이라고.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창, 화염 회전창, 부민첩, 화염 회전창, 부민첩, 화염 회전창, 천둥 손바닥, 화염 회전창, 부민첩.
여기 왜 왔는지 알잖아. 지금이 네가 악명 날리던 그때인 줄 알아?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는다고.
난 네가 미워, 슬라이쿠퍼. 넌 날 망쳤어. 팬더킹을 망쳤다고.
난 뭐 네가 좋은 줄 알아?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잖아. 많은 시간이 흘렀고 우린 둘 다 변했어. 제발 정신 좀 차려봐라. 현실에서 대면해보자고. 이런 싸움이 있던 과거는 보내버리자고.
네 말이 맞아. 미안해. 어쩔 때는 나도 내 마음을 어쩌지 못하겠어.
팬더킹은 우리 팀에 들어오라는 제안을 듣더니 나만큼이나 떨떠름해했어. 늙은 팬더를 논리적인 방법으로 설득한 스승님의 노력이 아니었다면 절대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없었을걸? 금쪽 같은 딸이 지금 무슨 일을 당하고 있는지 설명할 때 팬더킹의 눈은 분노로 타올랐어. 북쪽 산에서 온 사악한 장군에게 납치되어 간 사연이 있더라고. 그 파렴치한 인간이 자기 딸과 강제로 결혼하려는 계략을 꾸미자 팬더킹은 승려복을 벗었어. 우린 팬더킹의 딸을 구해주기로 했고 그 대신 팬더킹은 우리 일을 돕기로 했지. 난 아직도 못마땅하게 생각하지만 거래는 거래니까.
모두들 알다시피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팬더킹의 딸 진킹을 탈출시키는 거야. 진킹은 지금 짜오 장군에게 강제로 잡혀있는 신세거든. 얼마나 비열한 녀석이던지 내가 뒷조사를 하는 동안 자기 강아지를 두 번씩이나 걷어차는 걸 봤다니까. 세상에, 짜오는 진킹을 협박해서 다음 토요일에 결혼식을 하려고 해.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게 문제인데 어, 작전은 이래. 우선 내가 변장하고 짜오에게 접근해서 이번 결혼식의 웨딩 플래너로 취직을 하는 거야. 짜오의 부하들을 통해서 진킹에 대한 소식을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아직은 정보가 부족하거든. 우리 중 두 사람은 한조가 돼서 일단 잠입한 뒤에 난 짜오의 철통 같은 보안장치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새 기술을 사용할 거야. 마지막으로 페넬로페의 공중정찰 덕분에 물속에서 발신되는 이상한 전파를 발견했어. 우리들 중 하나가 직접 가서 그 전파의 정체가 무엇인지 확인해야 해. 한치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돼. 실패하면 진킹은 평생을 불행하게 살게 된다고.
이상한 신호 하나가 잡혔는데 수면 위 어딘가에서 나오는 거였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계속 지켜봐. 분명 뭔가 있을 거야.
세상에 이럴 수가.
뭐? 신호를 찾았다고?
이건 우리 밴이잖아. 캐나다에서 얼음 위에 얹힌 채로 떠다니는 거 본 게 마지막이었는데 이게 왜 여기 있지?
해류에 밀려서 떠내려온 거겠지 뭐.
꺼내와야 해. 걱정 마라, 아가야. 엄마가 간다.
물에 들어가 헤엄이라도 치겠다는 거야, 머레이? 얼마나 차가운데. 아마 일 분도 못 버틸걸?
하지만 우리 아기 어떡해?
그냥 그대로 있어. 모형 헬리콥터를 이용해서 밴을 끌어내 볼 테니까.
너만 믿어, 페넬로페. 리모코나, 제발 우리 불쌍한 아기를 살려줘. 저 추진장치를 이용해서 밴을 내 쪽으로 밀어. 내가 있는 곳을 가리키는 화살표만 따라오라고. 그 패전에서 저 미사일들을 따돌려 티비에서 많이 봤거든. 어우, 내 사랑하는 벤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걱정 마. 이 얼음 감옥에서 널 당장 꺼내줄게.
조심해, 머레이. 동네 사람들이 네 쪽으로 가고 있어.
소용없어, 머레이. 이 지역은 너무 위험해. 벤은 나중에 찾아야겠다.
하지만 또 잃어버리기 싫단 말이야.
그냥 잊어버려. 안 되는 걸 어떡해.
하지만 싫어. 안 된다고. 안 도와줄 거면 저리 비키기나 해. 난 꼭 벤을 찾아야겠어.
이봐, 머레이. 연료가 얼마 안 남았다고.
오, 이런. 계속해야겠군. 벤을 잊지 마. 꼭 구해야 해.
머레이, 미안하지만 연료가 바닥나서 네 앞을 막고 있는 스파이크를 못 치워주겠다.
하지만 거의 다 됐는데.
넌 최선을 다했어. 하지만 더는 방법이 없잖아.
페넬로페 말이 맞아. 희망이 없어. 거기서 어서 나와. 너라도 살아야지.
절대 안 돼. 나더러 밴을 또 포기하라니 그게 말이 돼?
저런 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야. 진킹이 잡혀갔을 때 나도 똑같은 슬픔을 느꼈었단다. 용기를 내라, 하마야. 너의 앞을.
내 몸을 막을 수 있을진 몰라도 내 정신력은 못 막아.
머레이 해냈어! 밴을 다시 찾았구나.
잘했다, 하마야. 네가 나의 영혼에 불을 당겼구나. 이런 느낌은 정말 오래간만이야.
아니야, 고마워 팬더킹. 내 밴 타고 싶으면 아무 때나 타. 조수석 한 달 무료 이용권을 너에게 줄게.
대단한 영광이군. 고맙게 받을게.